네, 이번엔 신기루 같은 우주 현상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인슈타인 십자가, 또 아인슈타인 고리 이렇게 불리는데요. 상대성 이론과 관련이 있겠죠? 이정신 기자입니다.
최근 허블 망원경이 50억 광년 떨어진 우주에서 찍은 은하 무리입니다. 한 은하에 밝은 별 4개가 열십자로 박힌 특이한 형태인데 놀라운 건 이게 동일한 하나의 별이란 사실입니다. 일종의 우주 신기루인데 특별히 아인슈타인 십자가로 불립니다. 또 다른 곳에선 웃는 얼굴 은하 무리도 찍혔습니다. 푸른색 은하가 비정상적으로 둥글게 늘어져서 생긴 건데 이런 건 아인슈타인 고리라고 합니다. 뒤에 있는 별의 빛이 무거운 은하들을 지날 때 당겨지거나 휘어져서 여러 상으로 맺히기도 하고 확대경처럼 둥글게 퍼지기도 하는 이른바 중력렌즈 때문에 나타나는 겁니다.
가장 무거운 천체가 은하단이라고 부르는 겁니다. 이 주위를 빛이 통과하게 되면 빛이 은하단의 무게 때문에 똑바로 직진을 못하고 휘게 됩니다.
아인슈타인 이름을 붙이는 건 중력에 의해 휘어진 시공간을 따라 빛도 휜다는 상대성 이론을 중력렌즈가 증명하기 때문입니다. 원래 모양을 뒤틀어 뱀이나 반지, 전자오락 캐릭터 같은 기묘한 형상도 만들지만 아주 먼 우주 끝자락 원시 은하를 확대해보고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 외계 행성도 추적하고 빛의 굴곡을 역산해 보이지 않는 암흑물질의 흔적도 드러내는 등 100년 전 이론은 이젠 우주 심연을 탐구하는 거대한 망원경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이정신입니다.